노바마루의 원목마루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연간 약 사만 평 원목 단판을 선별해 수입합니다. 선별된 좋은 원목 목재는 원목 단판과 원목육 합판을 붙이는 미장 작업을 통해 튼튼한 마루의 모양을 갖춥니다. 우리의 몸이 닿는 표면은 컬러를 입히는 착색 작업과 유브이 코팅을 입히는 중도 과정을 거치며 칠, 팔 회 정도 반복 코팅됩니다. 이렇게 원목마루 원자재 준비부터 공정, 제품 생산 완료 시까지 총 이십여 가지 항목이 넘는 엄격한 시험을 거쳐 원목마루가 탄생합니다. 완성된 원목마루는 다양한 시공 방법, 시공 스타일로 시공합니다. 시공 시 노바마루에서 직접 만든 친환경 황토풀 접착제를 사용합니다. 결이 다른 아름다움의 시작, 노바마루.